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네, 이번 방송 제이엘케이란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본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본격적인 이야기를 하기 전에 기술특례 상장 기업이거든요. 제이엘케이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기술특례 상장 회사의 그런 뭐 혜택이랄까요? 하여튼 그런 부분이 좀 해석적으로 잘 풀려있는 기사를 먼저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술특례 상장 회사는 장기 영업손실 요건이 적용되지 않는다. 그래서 영업이익을 뭐 내지 않아도 상장 유지 혜택을 받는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고, 다만 상장 폐지 관련 매출 요건은 적용된다. 상장 5년 이후에 최근 분기 매출액 3억, 그리고 최근 반기 매출액이 7억 원을 충족하지 못하면 상장 적격성 실질 심사 사유가 발생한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내용인데, 그래서 아, 그렇구나 라고 볼 수 있겠고, 지금 보시면 제이엘케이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은 계속적으로 적자가 나고 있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특례 상장으로 인해서 이러한 부분으로 인한 뭐 상장 폐지 가능성은 낮구나라는 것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으며, 지금 보시면 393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게 이제 393 거래일째 되는 날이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그렇다면 아, 상장한 지 좀 5년까지는 안 됐겠구나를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고, 실제로 이제 2019년도에 상장한 기업이다. 2019년도에 AI의료 관련해서 의료 관련 인공지능 관련해서 기술을 인정받으면서 코스닥에 상장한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020년에 매출이 이렇게 나오고 조금 매출이 뭐 다시 뭐 쪼그라드는 느낌이 나오고 있으나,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4분기에 영업이익을 좀 많이 냈던 부분도 있고 해서 추가적으로 어떻게 영업이 그 매출이 이렇게 많이 냈던 부분도 있고 해서 추가적으로 올해 이제 매출이 어떻게 찍힐지야 모르겠으나, 매출이 이제 안 좋게 찍히더라도 이제 5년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상장한 지 매출 요건에 대한 부분도 적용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재무적으로 그렇게 썩 영업이익 자체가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썩 좋아 보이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부분으로 인한 뭐 상장 폐지에 대한 부분은 일단 현재 시점에서는 피해갈 수 있는 상황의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이면에는 기술특례 상장이라는 부분이 자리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일단 뭐 내용을 좀 더 보면은 일단 뭐 이런 식으로 AI의료 플랫폼 뭐 이런 식으로 쭉쭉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최초 식약처 뭐 3등급 허가 획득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고, 뭐 기술을 뭐 보유하고 있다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기업이구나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차트적인 흐름에 있어서는 현재 과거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왔었고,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갔다가 다시 재차 하락이 나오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최근 다시 뭐 원격 의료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기도 하고 하는 가운데서 이런 식으로 좀 시세가 좀 있었고, 어제도 좀 양봉이 나왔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가운데 지금 보시면 그런 흐름 속에서 어제가 아닌 뭐 그제 흐름이잖아요. 그제 여기 62 이동평균선 뚫었다가 다시 밀렸었는데 그 이전에도 계속적으로 62 이동평균선 뚫어주려고 하는 도전들은 분명히 있었다. 그러다가 재차 이런 하락이 확대되고 22 이동평균선이라든지 하위 이동평균선에서 계속적으로 뭐 걸리는 부분들이 있었지만 지금 다시 재차 좀 잡아주다가 걸렸다가 다시 지금 62 이동평균선 위로 올려놓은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아직 이동평균선이 지금 하락 추세인 구간이고 그런 가운데서 한번 이렇게 뚫었다가 장중에 뚫었다가 재차 뭐 밀리긴 했으나 어제 62 이동평균선 위로 올려놓은 거는 의미를 좀 부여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 그런 가운데 결국에는 그렇다면 지금 어느 정도 지금 잡아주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거구나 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고, 62 이동평균선에 대한 저항은 굉장히 약해졌구나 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보시면 지금 여기서 이제 여기서 요런 식으로 이제 다시 잡아주는 흐름이 나오거나 뭐 62 이동평균선도 중간에 깨고 뭐 요렇게 잡아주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이 들고, 아니면은 이제 원격의료 관련해서 뭐 이야기가 다시 뭐 나오고 뭐 관련 종목들도 시세 흐름들이 나왔던 부분도 있는데 뭐 재차 계속적으로 뭐 이야기가 된다면 이렇게 움직이면서 120 이동평균선을 장중에 추가적으로도 뚫어줬다가 이게 좀 큰 사이클로 잡아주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가 생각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흐름이 진행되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잡아주고 있는 구간도 여기서 좀 캔들이 많이 밀집된 구간에서 특히나 여기 시세가 나오기 전 구간에서 잡아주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재차 좀 잡아주는 흐름이 좀 더 나와준 다음에 재차 시세를 돌리면서 방향성을 다시 한번 위로 올려주지 않을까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보유자 입장에서라면 좀 더 여유를 갖고 볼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싶고, 뭐 미보유자 입장에서라면 일단은 실적이 안 좋은데 기술특례라는 부분이 있구나 라는 점을 체크를 하면서 인지를 하면서 차트적으로 대응 라인을 잡아서 볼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싶고, 넉넉하게 잡는다면 결국에는 정말 중요한 게 결국 이 5월의 저점을 깨면 안 되겠죠. 그래서 5월의 저점 깨지 않는 가운데서 7,000원 라인 정도, 7,000원 라인 정도를 깨지 않는 선에서 보면 좋을 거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렇지 않다면 타이트하게 잡는다면 그제 이제 이렇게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 저가 라인을 중심으로 이렇게 대응 라인을 잡고서 살펴볼 필요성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 종목이 제이엘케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에 입장하실 수 있고, 입장하시면 여러가지 장중 시황 관련 코멘트 속보 올려드리는 부분이 있고, 매수부터 매도까지 무료 공개 추천주 진행하는 부분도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박정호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